2023년 6월 26일 신문을 통해 알게 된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마가 시작되어 제주와 남부지역에 강한 비가 내린 후 시간당 최대 60의 폭우가 예상되어 출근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관광지에서 높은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들로 인해 한국보다 태국이 더 경제적인 여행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양말 산업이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으나 여전히 228개의 양말 업체가 연간 1억 족의 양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예상 수령액이 월 167만 원을 초과할 경우 조기 수령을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영아살해죄의 형량이 일반 살인죄보다 낮은 이유는 1953년 6.25 전쟁 이후 빈곤과 강간 등 전쟁범죄로 인해 만들어진 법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 유통업계에서는 VIB Very Important Baby라는 용어가 사용되며 한국 사회의 격차와 과시를 반영한 용어입니다. 방문객이 없는 지자체 랜드마크 사업이 세금 낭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원 기원설이 중국 우한 실험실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지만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향봉 스님이 발간한 책에서 지금의 불교가 의식화, 세속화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져갈 뿐이다. 이 말은 맥아더가 처음 한 말이 아니라 옛 군가의 한 소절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2023년 6월 26일 신문에서 알게 된 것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